<clears throat> 안긴 문장이란 문장이 문장 성분으로 활용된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보기에 맛있어 보이는 밥을 먹었다 는 나는 밥을 먹었다 와 내가 보기에 맛있어 보인다 라는 문장이 특수하게 결합한 형태로 문장을 문장 성분으로 활용한 문장입니다. 여기서 문장 성분으로 활용되는 문장을 안긴 문장, 안긴 문장을 활용하는 문장을 안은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소크어의 안긴 문장은 대부분 속격으로 실현되어 형용사로 사용됩니다. 애속격, 대속격에서 형용사가 위치하는 곳에 문장을 작성하면 문장 전체를 추가적인 변화 없이 바로 형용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보기에 맛있어 보이는 밥을 먹었다 는 나는 밥을 먹었다, 모류데 라뉴르, 내가 맛있게 보다, 미루다 폰틀라니 비자슘의 두 가지 문장을 결합해서 만든 것이므로 내가 맛있게 보다 문장이 아뉴르를 수식하도록 대속격을 사용해서 모류데 라뉴르 데 미루다 폰틀라니 비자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 속격을 사용해서도 똑같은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모류데 로 미루다 폰틀라니 비자슘 야뉴르라고 합니다. 에와 아뉴르가 합쳐지면 에 아뉴르인데 H는 묵음이고 에아는 야가 되므로 야뉴르라고 씁니다. 위 문장들의 수형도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